왜 내가 싫어진 거니? 왜 싫증난 거니? 나 전화해서 귀찮아진 거니? 말해줄래? 나의 이름 없이 하지마. 자전거 타고 가는 이 마 오늘도 마 일요일 아이가 그래가 자전거 좀 탄다. 자전거를 타고 간다. 자전거는 좋다. 요새 여름에 자전거를 자주 탄다, 그죠? 메뚜기도 한철 아이가. 추워지면 뭐 타겠어? 그래서 타는 거지. 맞잖아. 어? 추워지면 못 탄다고. 타긴 타지만은 괴롭다고. <laughs> 괴롭다. 상쾌한 이런 걸 맞고 못 간단 말이야. 그러니까 여름에 많이 타줘야 된다. 자전거는 여름에 많이 타주는 게 맞다, 이게야. 하하. 이 마을에서 얼마 안 걸린다 이거야. 집에서 5분이다 이거야. 5분에 이렇게 타오면은 운동되고 밥맛 좋고 막 시력에 뭐 시야가 또 이게 뭐라카노 좋다 이가. 잖아. 시원하고 20도다 이게야. 하나도 안 덥다 이게야.
바람이 좀 불지만은 시원하다 이거야. 그리고 막 전기이기 때문에 맞바람이 세게 불어도 막 할만하다 이거야. 맞잖아. 아, 나도 노래가 나온다, 그죠? 또 차가 오나 보는 거야. 할배들, 할매들 따라잡으면 안 되겠나? 어? 상남자 같은 게 되면. 좋다, 그죠? 아, 우리를 쳐다봐. 눈을 확. <laughs> 에이, 평소에 차 타고 많이 댕겼다, 아이가, 여기. 에이, 또 다른 맛이지. 옛날에 내, 여, 뛰댕겼는데, 뭐, 식스팩 만든다고. 그 옛날 이야기지. 생고생했다, 씨. 식스팩 되도 않는 거 한다고. 생고생했어. 하... 여기 또 강변도로 아이가, 주부에 가마. 맞잖아. 강변으로 또 쫙 가다가 가보는 거지. 이래 가가 이제 갔다 오면 밥이 잘 안 넘어가겠나? 소화도 잘 되고.
야, 소 봐라. 소 많네. 풀을 막 한가롭게 뜯고 있구나. 한가로이 뜯고 있어, 풀을. 오늘은 이게 강변길로 갈까 아니면은 지금 마실로 한번 가볼까? 마실이 보자. 아이, 마실 됐다. 오늘 강변길 가자. 마실은 다음에. 날 많은데 뭐. 굳이 뭐. 일단 가다가 심심하면 마실을 가고, 아니면 막 강변길로 쭉 간다 이기야. 이놈은 말이구나. 말 이놈아, 네가 풀을 뜨느냐? 말무래. <laughs> 말물. 어이씨, 말들이 오르막이네. 이거 오르막이 장난 아닌데. 어우, 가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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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. 아, 가자. 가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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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. Please, please. 가네. 가나, 가나, 가네. 가네네. 오르막도 잘 올라가네.